안녕하세요. 지금 이곳은 포항시 남구 구룡포에 위치한 조그만 방파제인데요. 이곳에서 벵에돔 낚시를 해볼 겁니다. 근데 이곳 방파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낚시하는 조사님이 한 분도 안 계세요. 기분이 쎄한데요. 이제 채비를 다 끝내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던질지로 제로찌를 쓰고요. 그 밑에 지투 목줄지를 달고 좁쌀 봉돌은 지세븐 좁쌀 봉돌을 달고 크릴 미끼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볼게요. 수심은 일 미터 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녀석이 오래 들어갔다. 어, 잡았어요. 와, 첫 수로는 어떤 녀석이 나올지. 우와, 첫 수로는 용치 놀래미가 나왔습니다. 반갑다. 그래도 비가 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샌드플라이는 안 보이네요. 저번에 낚시하러 왔을 때 샌드플라이한테 손가락, 지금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 가지고 손가락 열 개 중에 여섯 개가 나와 있는데 여섯 개 손가락 중에 세 군데 손가락에 샌드플라이한테 다섯 방이나 물렸거든요. 되게 간지럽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샌드플라이가 안 보입니다. 오, 잡았다. 에이, 잡았다. 놓쳐버렸다. 오, 잡았네. <laughs> 우와, 저는 무게감이 없어서 놓쳤는 줄 알았는데 한 마리 딸려오네요. 어우, 자동 방생됐다. 아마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네요. 이곳 방파제에는 저런 녀석들이 점령을 했나 봅니다. 또 잡았어요. 우와, 맞네. 요런 녀석들이 점령을 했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낚시를 하시다가 조사님들이 <laughs> 또 떨어졌다. 낚시를 하시다가 요, 요런 녀석들한테 시달려서 다 자리를 옮기셨나 봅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은 구룡포 강사리에 위치한 갯바위인데요. 저 앞에 조그만 갯바위 산을 넘어서 포인트에 진입을 합니다. 두 번째 자리에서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에는 과연 뱅에가 나와줄지. 미끼랑 밑밥을 잘 동조시켜 놨는데 찌가 쏙 들어가면 들어갔어요. 오, 잡았다.
아, 아, 힘 못 쓰는데. 어떤 녀석. 망상어, 망상어. 이곳에는 아까 전에 방파제에서 안 보이던 망상어가 나오네요. 어, 잡았어요. 이번에는 용치놀래미. 밑밥 동조를 잘 시켜놨는데 이제 찌가 쭉 들어가길 기다렸다가 정확한 타이밍에 챔질만 하면 됩니다. 들어갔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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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이건 오, 뱅에다 뱅에 뱅에. 요. 어우, 뱅입니다. 여기 뱅이가 있었네요. 예쁩니다, 요놈. 자, 드디어 뱅이 얼굴을 봤습니다. 오야, 알아서 가버리네. 놔줄랬더니 드디어 한수했습니다. 뱅이를. 쭉쭉 들어가자, 쭉쭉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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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들어갔다. 요번에는 뭐지? 에이씨. <laughs> 우와, 뭐 이런 녀석이 나옵니까? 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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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조금 더 들어가자. 이거는 너, 어, 잡았다. 어, 볼까요? 안 볼까요? 어, 요거 힘 좀 쓰는데. 우와, 우와, 아, 터졌다. 아이, 아깝네. 요번에 좀 컸는데. 아, 터져버렸네. 아깝습니다. 잡았다. 오, 야, 이, 왜 오늘 황어가 안 들어오나 켰습니다. 황어, 황어. 에이, 참. 오늘 어쩐지 황어가 안 보인다 켰습니다. 여지없이 황어가 나오네. 하나, 둘, 셋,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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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들었다, 왔어요. 잡았다. 야, 먼저 한번 볼까요? 오, 벵에돔입니다. 씨알은 작지만 예쁜 벵에돔이 나와주네요. 반갑다. 아, 정말 이쁩니다. 또 입질이 쑥쑥 들어가 들어가. 왔다. 어, 잡았어요. 야, 여기 무게감 너무 없는데. 우와. 아까 전에 방파제에서 저를 쫓아냈던 멸치 전갱이가 이곳에도 등장했습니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이 녀석이 또 등장했는 거 보니까 <laughs> 미끼만 또 다 뜯기겠는데요. 야, 너 나오지 마자 이제. 어, 잡았다. 우와, 학꽁치 들었다. 이 여름에 학꽁치가 나왔다니. <laughs> 우와. 어? 또 잡았다. 우와, 학꽁치다. 어, 뭐지? 학꽁치 아닌데? <laughs> 야, 학꽁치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뭐지? 황어인가? 아이고, 학꽁치하고 황어하고 같이 들어왔네요. 하나, 둘, 셋. 으차차차차. 어, 뭐 한 마리 나온다. 우와, 전갱이 멸치가 나왔습니다. 미끼 스틸 소행이 요 녀석이었네. 자, 좀 나오지 말자 너는. 자, 마지막으로 캐스팅하고 오늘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연 나와줄까요? 마지막 캐스팅에. 자, 입질 없네요. 아, 먹이만 빼먹었네. 자, 이제 오늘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이곳에 도착해서 뱅, 처음으로 벵에돔을 잡을 때만 해도 오늘 벵에돔 마리수로 잡지 않을까 기대감을 가졌는데 기대감뿐이었네요. 우차, 으쌰. 음. 집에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낚시한 갯바위 산을 쳐다보고 있는데요. 비록 오늘은 조과가 기대에 영 못 미쳤지만 다음에 이곳에 왔을 때는 훌륭한 조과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낚시 영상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부족한 조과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